넥밴드 이어폰의 혁명, 블루투스 이어폰의 최적 선택은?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액센 N920 넥밴드 블루투스 이어폰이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디자인은 고급스러운 골드 컬러로 세련되게 잘 빠졌고 착용감도 부드럽고 편안함. 특히 자동 줄감기 기능 덕분에 귀찮은 줄 엉킴 걱정이 없어져서 정말 편리해. 음질도 대박! 저음과 고음 모두 깔끔하게 전달돼서 음악 감상이나 통화할 때 전혀 불편함이 없었어. 배터리도 한 번 충전으로 18시간 사용 가능하니 장시간 외출에도 걱정 없지. 이래서 가성비 끝판왕이라니까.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QCY 넥밴드 스포츠형 블루투스 이어폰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오픈형 디자인으로 귀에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어 정말 편안하더라고. 최대 10시간 사용 가능한 배터리 덕분에 하루 종일 음악을 즐길 수 있어 완전 만족. 그리고 IPX6 방수 기능 덕분에 땀이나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지. 특히 운동할 때 착용해도 귀에서 잘 떨어지지 않고 안정감 있게 고정되어 있어서 너무 좋았어. 음질도 좋고 조작이 간편해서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이야. 가격 대비 성능은 진짜 가성비갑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Xtra 블루투스 넥밴드 이어폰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디자인은 심플하지만 착용감이 정말 좋고 무게도 가벼워서 목에 걸고 다니기 너무 편해. 특히 자동줄 감기 기능 덕분에 선 정리가 걱정 없어서 사용하기 진짜 좋아. 음질도 나쁘지 않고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가성비 제품이라 사무실에서도 유용하게 쓰고 있어. 두 대의 모바일과 연결 가능하다는 점도 마음에 들어. 배터리도 오래가서 하루 종일 사용해도 문제없고 통화 음질도 선명해. 이 제품 정말 추천할 만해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